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리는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칼데라 코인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십일월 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십삼 분 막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칼데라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제가 좀 애매한 시간에 퇴근까지 미뤄두고 급하게 좀 방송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칼데라 코인 일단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을 주는가 싶더니 계속해서 이렇게 눌려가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종목이 지금 이대로 의미가 있을까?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이 재차 찾아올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한 차례 지금 칠십 퍼센트 구간을 뽑아줬기 때문에 아, 이제는 그냥 포기하고 나가야 되는 건가? 이게 마지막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종목을 그냥 이 구간에서 포기를 하고 나가버리시게 된다. 자, 그럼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진짜로 구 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열흘 정도도 안 돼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번에 또 새롭게 입수한 이 세력들의 추가 반등 스케줄에 따르면, 자, 앞으로 구 일 안쪽으로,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다음 주 안쪽까지 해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나와주게 될 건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두 번째 신호탄이 돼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신호탄, 그러니까 폭등의 신호탄, 요거 자체는 지금 자리에서 굉장히 듣기 좋은 소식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뉴스긴 하지만 이게 지금 장기적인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거만큼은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 라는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칼데라 코인을 이렇게 들러 올리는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요 종목을 장기적으로 길게 쭉 이렇게 우상향으로 밀고 나갈 생각까지는 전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고점 매도 일정도 모르시는 상태로 언젠가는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들고 있어 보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무지성으로 가져가시게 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이렇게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쯤에서 더 갈 줄 알고 이런 고점쯤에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진짜 타점을 사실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이때 가서는 팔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랑 그냥 똑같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이런 물려만 있는 피해자 역할이 아니라 이제는 역이용하는, 그러니까 승리자가 되는 그런 매매를 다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빠르게 이 차트 한번 훑어본 뒤에 현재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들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현재 나는 이런 차트 이런 거 좀 어렵다, 잘 모르겠고 그냥 반등 타점들만 궁금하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이시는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좀 달아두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하나하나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좀 문의하기 남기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놓은 거니까, 자, 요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칼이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누가 봐도 세력들이 이렇게 작정하고 뛰어 올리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들 스케줄만 그때그때 잘 체크를 하셔도, 자, 뭐나 마찬가지다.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세력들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자리를 아는 상태에서 좀 매매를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좀 편안하게 이 돈 좀 벌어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칼데라 우선 차트 먼저 훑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요런 자리에서는 이 차트로만 가지고 접근하는 게 거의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칼데라를 보시게 되면 일단 지금 하락 추세가 완전하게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캔들이 여전히 이평선 아래쪽에 머물러 있는 상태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삼백 원 중반대, 후반대가 지금 무겁게 좀 눌려가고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일단 지금 알에스아이가 요 자리에서 십 근처까지 내려오면서 과매도권 반등 신호를 다시 한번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일봉상 지금 단기 이평선이 점차 수렴하려는 듯 이렇게 지금 이격을 좁혀나가는 조짐을 보여주고 있고, 캔들이 지금 다소 눌리고는 있지만 오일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건 이 거래량 자체의 성격 변화예요. 그러니까 한동안 요 종목 자체가 솔직하게 이제 냉정하게 얘기를 했을 때는 시장의 관심이 거의 끊겼다시피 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주 들어서 이 매도세보다는 하단 매수세가 좀 두껍게 쌓여나가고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 정도 거래량, 그러니까 굉장히 큰 거예요. 지금 이게 이 정도 이제 거래량이 쌓였다라고 한다면 양봉이 대략적으로 한 여기 근처까지는 한 팔백 원대까지는 쭉 이렇게 길게 좀 뽑혀줬어야 맞지만, 일단 지금 그다지 몸통 자체가, 자, 여기 candle body입니다. 여기 자체가 길지가 않고 꼬리 구간까지 지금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는 얼마 못 올라갔죠. 이 상장 당일을 제외하고는 두 번째로 많은 거래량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캔들이 좀 짧았다라는 거죠. 자, 그치만 이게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오히려 좋은 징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지금 육백 원대 구간, 그러니까 터치한 여기 자리까지 그만큼 받아낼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밑에서 누가 이렇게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누가 산다고 하더라도 위에서 누가 팔아야지 체결이 되는 거지, 물량이 없으면 체결 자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육백 원대까지 물량들이 굉장히 촘촘하게 쌓여 있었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인 거고, 그 물량들을 지금 싹 다 한 번에 지금 받아낸 구간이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자리가 기술적 반등이라기보다는 매집 세력의 이 매물벽 확인선으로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반등 자체가 본격화되어서 이렇게 쭉 이어지진 않았지만, 지금 이 매집이 좀 어느 정도 끝나고 난다라고 하면 가격은 좀 한 차례 더 큰 급등 구간으로 쭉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기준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세력들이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 기준봉 자체가 칠십 퍼센트까지 찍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자, 그만큼 우리 칼데라가 이 본격적인 폭등의 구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 구간은 그냥 쉽게 집어삼킬 수 있는 그 정도의 폭등이 좀 크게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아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요 구간까지 대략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 굉장히 큰 반등이 나와줬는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요 자리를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전혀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쌓여있는 이 본전 매물 심리들을 거의 다 지금 받아간 만큼 추가적으로 이 육백 원대까지는 수월하게 안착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서 지지받고 그 이상 구간까지, 그러니까 칠백 원대, 팔백 원대 구간까지도 시원하게 다시 한번 밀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눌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저가에 다시 한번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런 구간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될 이런 폭등 구간만 제대로 잘 드셔도 다른 종목들 물려있고 뭐 이런 거 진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과연 그 상승이 언제쯤 나오게 될 것이냐, 이게 지금 현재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삼 단계 폭등 구조, 그러니까 반등, 그러니까 기준봉이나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여기서 시장 심리 회복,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다음번에 대략적으로 한 사백 원대, 오백 원대까지만 순간적으로 밀어줘도 외부 수급들이 미친 듯이 들어와주게 될 거예요. 또 가는구나 하면서 그런 심리 회복의 구간, 그리고 이어지는 이 최종 폭등의 구간, 이게 이제 삼 단계 폭등 구조인데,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미 최종적인 가격, 그리고 매도 날짜, 고점 자리까지 전부 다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이제 영상에서까지는 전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큼은 제가 이 매도 일정과 최종 가격까지는 일부나마 좀 그대로 좀 공개를 드리고 있고요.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도 종목명 칼데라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요 일정 그리고 가격, 수량까지는 그대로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 어떠한 대가성 요구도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제가 요 부분만큼은 그저 무료로 좀 나눠드리고 있는데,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면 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뭐 무료로 알려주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 정보겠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정말 별거 아닌 줄 아시는 분들 또 종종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정말 툭 까놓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들은 저처럼 코인으로 밥벌이 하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그런 정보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일반 투자자분들 인맥으로는 다른 데 가서 절대로 구하지도 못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요 내용 잠깐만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이게 십일월 달 들어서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만한 그런 세력들입니다. 내용인 즉슨 지금 현재 이 칼데라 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요 종목이 여태까지 많이 빠져온 만큼 이 밑구간에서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 이 오더 북 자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까지 지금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들 매매 일정이야말로 정말로 에이티엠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 일정들만 좀 확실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럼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 가듯이 이 시장을 에이티엠 삼아서 돈 벌어 가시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도 그냥 여기 적힌 뭐 가격, 수량, 날짜 이런 것들 전부 시원하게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칼데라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그냥 그대로 좀 전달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이렇게 돈 벌어가는 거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데 뭐 한 이 분 정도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지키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이제 금전요구, 가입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보답으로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자, 문의하기 팔일이구 구육이사 이쪽으로 이렇게 칼데라라고 요청 주시면 현재 우리 칼데라 코인 관련해서 가장 필요하신 부분들 제가 그대로 전부 다 좀 투명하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세력 스케줄, 다시 한번 올라갈 자리 이런 것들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단서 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이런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서 다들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긴 기간 물려있는 건 이번 한 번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찾아오는 이런 급등 구간 여러분들께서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들 수익 전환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또 안전하게 탈출하시고 다들 수익 보시는 그 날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고요. 너무 걱정 마시고 요거 놓쳤다고 너무 후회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회는 아직 남아있으니까 오늘도 용기 잃지 마시고 다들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